그렇게 하고 마지막 28일 날 시간 잘 가죠? 제가 30분 했는데 지금 제가 아는 거에 10분의 1도 제대로 못했어요. 그러니라 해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자, 28일 날 광주 사태가 27일 날 끝났습니다. 다시 공수부대가 외곽으로 철수했던 공수부대가 다시 광주에 들어와서 광주를 다시 재점령했어요. 그리고 나서 28일 날 어떻게 합니까? 전투교육사령부하고 그 다음에 검사들하고 의사들하고 모여서 시신들을 세면서 이 시신은 총을 어떻게 맞았나, 무슨 총을 맞았나, 어떻게 죽었나 다 조사하면서 숫자들을 파악합니다. 이게 이제 정리하는 거예요. 장례 절차. 그런데 이 전투교육사령부가 엉터리 짓거리를 합니다. 광주에 있었던 전투교육사령부 윤웅정은 간첩이라 했어요. 별세계사는 윤웅정이 간첩인데 648기입니다. 광주의 전투교육사령부는 수사권과 재판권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광주에서 일어났던 모든 거짓된 작전계획, 거짓된 모든 것들을 누가 수사해? 지들이 수사해야 돼. 지들이 조사해야 돼. 그런데 북한군과 짜고 쳤던 그런 일들을 자기들이 조사할 수 있어 없어? 안 쳐. 그래서 다 숨겨버린 거예요. 다 덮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44년 동안 일반 국민들은 알 수가 없고, 우리 정담 선생님 같은 분에 의해서 수많은 정보와 수많은 연구를 하고 수많은 추적을 했던 저 분에 의해서 광주의 5.18이 퍼즐 맞추기가 최근에 다 끝나가 버린 겁니다. 박수 한번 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광주 사태 일어났던 것을 오늘 일자별로 시간별로 요일별로 다 듣게 되는 타임라인이 형성된 겁니다. 이렇게 듣는 거 대한민국에서 최초입니다. 제가 이거 엊그제 만들었거든요. 이 PPT. 그리고 이렇게 쉽게 보신 분들 없거든요. 지금 이거 여러분들이 자세하게 못 들어서 그렇지 일자별로 시간별로 다 있습니다. 자, 그리고 광주 시민의 아픔을 건드리지 말고 모든 것을 뭐하자? 덮자. 이 한마디에 끝나버렸어요. 한번 따라하시죠. 광주 시민의 아픔을 건드리지 말고 모든 것을 덮고 나가자. 이 한마디를 전투교육사령부가 얘기하는 바람에 광주에 일어났던 폭동, 내란, 역적질이 한마디에 다 덮여버렸어요. 죽일 놈들, 광주에 있는 수많은 국민들을 죽이고 군인과 경찰들이 죽고 그렇게 많은 피해를 입게 됐는데 광주의 아픔이 크니까 덮자? 야, 이런 죽일 놈들이 나중에 세월호를 일으키고 나중에 이태원 사건을 일으키고 또 무슨 사건을 일으킬지 모릅니다. 그렇게 대한민국을 말아먹는 겁니다. 자, 전투교육사령부가 수사권과 조사권을 가졌는데 뭐예요? 북한군의 내통계 흔적을 하나도 조사하지 않고 덮어버렸어요. 광주 시민의 아픔을 건드리지 말고 덮고 나자. 그러면서 민주화 운동, 유공자 출현, 무너진 대한민국이 도출되게 되지는 겁니다. 이것을 볼 때에 이 광주 사태는 비정규 양동작전, 북한 정보자산의 총결산 집합체라고 할 극초정밀 군사작전. 따라보세요. 극 초정밀 군사작전, 특수 비정규 국지전.
특수 비정규 국지전 극초정밀 군사작전, 이것이 광주의 작전인데 세계에서 이렇게 귀신도 깜짝 놀랄 작전을 1980년도 5월 18일에서 27일까지 박정희 대통령이 집권한 8개월 후에 일으킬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이런 일들이 우리가 지금 살아온 44년 전에 광주에서 일어났어요. 그런데 그 모든 사건들의 흔적을 다 뭐했다고? 덮었다고, 덮었다고. 그리고 그렇게 했던 놈들 간첩조사 받았다고 안 받았다고? 안 받았다고. 그러니 일반 국민들이 알 턱이 있어요? 그 다음에 잘못된 수사 기록을 남겨놓고 연구하라고 하니 연구를 아무리 지만원 박사님이 연구해도 제대로 된 연구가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몰랐고 저도 몰랐던 거예요. 오늘 다 밝혀드렸습니다. 한번 마지막 따라오시고 끝내겠습니다. 5.18로 무너진 대한민국을 5.18 진실로 되살리자! 맞습니까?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이 5.18 때문에 아무리 대한민국이 잘해도 5.18을 그냥 놔두면 대한민국은 망해요. 대한민국은 반드시 망합니다. 광주 5.18은 국가 전복을 목적으로 하는 and South Korean 김대중 followers 합작으로 5.18은 무슨 수를 해서라도 역사 다시 써야 돼. 뒤집어야 돼.
역사를 다시 쓴 책 작계 80518이 드디어 출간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믿고 미리 예약 구입들을 해주셔서 세상에 나왔습니다. 책을 받아본 삼공수 부대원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팩트를 수집했는지 경의를 표한다. 군분교 24단 지휘차량 피탈 정말 정확했다. 작전 참가 상황일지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또 다른 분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책 표지를 보는 순간 마음속에 오랜 응어리 하나가 빠져나가는 느낌을 받았다. 얼마나 기다렸던 순간인가. 정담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 44년 동안 감추고 덮어씌우고 묻어버린 거짓의 역사를 파헤치는 안내서인 작계 80518이 나왔다. 5.18 반란 세력을 추적 섬멸하는 대장정에 본격적으로 참전하고자 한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현역, 예비역을 불문하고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추구하는 전세계 자유인들이 반드시 알아야 하는 1980년 5월 18일 대한민국 광주에서 일으킨 반란 사태를 온 천하에 명명백백하게 밝혀서 다시는 공산정치 세력의 반동과 반란 정신을 근절시키는 모범 사례를 만들어보자라고 하였고, 저자 정담도 종이책으로 나온 것을 보고 피가 거꾸로 솟는다고 분노감을 표현하고 있을 정도로 44년 전 광주 5.18은 거짓과 남북 군사작전으로 유린하였고 지금까지 국민을 속여온 것을 알게 해주는 충격과 분노의 타임캡슐입니다. 모든 국민들이 다 봐야 할 반공필독서입니다. 서점에서 구입할 수 없는 책이 되고 있다는 것이 오늘의 불의한 정치 세력들의 모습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할 것입니다. 헌법을 위반하여 알 권리, 언론 출판의 자유를 현저히 어기고 있는 헌법 위에 군림하고 있는 5.18법이 아직도 국민들이 말할 권리를 막고 있는 것입니다. 마이클 이의 말대로 5.18 문제 해결 못하면 나라가 망한다는 말은 결코 빈말이 아닙니다. 5.18 세력들을 무력화시켜야 하는 이유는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살떨리는 5.18 폭로, 피가 거꾸로 솟는 분노, 5.18의 실체를 적나라하게 밝히고 있는 충격 그 자체입니다. 이 책을 읽게 된다면 거짓의 5.18을 무너뜨릴 수 있을 것입니다. 역사를 다시 쓴 책 작계 80518을 국민 여러분들이 읽으시고 입에서 입으로 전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작계 80518 주문은 먼저 농협 예금주 황진무 360-02-140392에 권당 2만원을 입금하신 후 핸드폰 010-2507-4861에 문자로 주문자 성함, 주소, 주문 수량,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입금과 주문 문자 확인 후 답변을 드린 후 발송을 해드리게 됩니다. 작계 80518 한국보급은 지난날 박근혜 대통령 구치소 수감 시 엽서 보내기 운동으로 구속되어 있는 대통령을 위로하고 힘을 얻는 데 역할을 한 선구자 방송에 부탁을 하였습니다. 선구자 방송은 엽서 보내기에서 많은 국민들이 참여해 주시는 엽서 보급에 단 한 건의 민원도 발생시키지 않고 감당을 했습니다. 이번 작계 80518 주문에도 많은 참여를 해주시고 주변에도 공유해 주셔서 5.18의 거짓된 망령에서 벗어나고 대한민국이 새롭게 G2 국가로 발돋움하는 데 기여되는 국민 필독서가 되도록 힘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